혹시 많은 사람들이 이게 좋다, 이게 최고다, 결국에는 이 브랜드다 극찬하는 글러브가 본인과 안 맞다고 느낀 적이 있으십니까? 난 잘 모르겠는데 내가 이상한 건가? 나는 좀 독특한가? 제가 그랬습니다. 그런 브랜드들이 대중적이다, 누구나 다 사용하기 좋은 글러브다 라고 말하지만 제가 느끼기에는 프로 선수가 사용하니까 그저 인기가 있을 뿐 전혀 사용하기 좋은 글러브가 아니었습니다. 어떤 정확한 근거도 없이 그저 많은 사람들이 좋다고 하는 글러브, 내 스타일과 맞지도 않은 글러브, 내가 길들이는 게 아닌 정작 내가 길들여지는 그런 글러브, 굳이 써야 할까요? 저희 동월은 크게 세 가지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첫째, 착수감. 둘째, 포구면의 강성. 셋째, 합리적인 가격입니다. 그동안 많은 공장들을 돌아다니며 정말 많은 글러브들을 만들었습니다. 중국, 일본, 국내 여러 공장들, 여러 공장을 다니면서 항상 중시한 것은 착수감이었습니다. 아무리 좋은 글러브여도 사용하는 사람이 불편하다면 의미가 없으니까요. 그 점에서 현재 UI 스쿠티 공장은 아주 훌륭했습니다. 사실 공장에서 QC를 담당하는 분들이 대부분 대표님이시거나 작업을 총괄하는 분들이 많으신데 야구를 하신 적이 없는 분들이 대다수였습니다. 글러브에 대한 패턴을 이해하려면 우선 야구의 특성을 이해해야겠죠. 이러한 점에서 스쿠티 대표님은 글러브 패턴에 대한 이해도가 굉장히 뛰어나셨고 이러한 점들이 글러브 패턴에 고스란히 녹아 있었습니다. 저는 실패를 많이 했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제일 좋은 밸런스, 제일 좋은 느낌이라고 생각했지만 돌이켜보면 아니었습니다. 야구를 성인이 돼서야 처음 접했고 야구와 관련이 있는 어떤 배경도 없이 제작을 하다 보니 아주 많은 시행착오를 겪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처음에는 포구면의 가죽이 너무 두꺼워 글러브의 밸런스가 틀어지고 가죽의 두께가 너무 얇아서 내구성이 떨어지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그래도 결국 항상 중요하게 생각한 것은 적당한 두께. 바닥면의 가죽이 너무 얇아 바닥이 쉽게 무너지는 글러브 말고 오래 써도 어느 정도 버텨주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글러브를 만들고 싶었습니다. 저희 동월 글러브에는 바닥 보강이 필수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포구면의 두께도 패턴별로 최적의 두께를 설정해 정해진 두께로 제작하고 있습니다. 저는 동월글러브 이전에 가족 베이스볼이라는 야구용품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가족이라는 말이 집, 가의 결의 족이라는 가족이 익숙하시겠지만 저는 사실 더할 가의 발족의 가족입니다. 지금의 글러브가 미래에 제가 보면 또 부족하다고 생각하겠죠. 저는 앞으로 계속 발전해 나가자라는 사원으로 비록 지금 부족할지라도 앞으로 계속 발전해 나갈 겁니다. 많은 분들이 중국에서 만드는 이유가 저렴한 생산 단가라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하지만 요즘은 고환율 시대입니다. 정말로 중국 공장보다 국내 공장, 일본 공장에서 만드는 게 더 저렴합니다. 그럼에도 왜 중국에서 만드냐? UI 스쿠티 공장이 제일 잘 만들기 때문입니다. 부자재, 패턴보다 좋은 가죽이 글러브의 품질을 결정한다 라는 생각을 갖고 계신 대표님은 항상 제일 좋은 부자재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직접 껴본 손님분들께서 하나같이 모두 가죽이 정말 좋다 라고 말씀을 하실 정도니까요. 제 글러브가 제일 좋으니 제 거 사세요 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적어도 어떤 편견을 가지고 글러브를 구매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동월, 겨울달, 사계절 중 가장 밝은 달입니다. 가장 힘든 시기에도 빛을 내는 선수가 되길 기원합니다.